우리가 본의 아니게 타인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고 나도 모르게 말실수를 하거든요. 여러분께 강력하게 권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어렵지 않으면서 자신을 돌아보게 하고 또 자신을 발전시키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작가 서보경입니다. 오늘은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자신의 언행을 모니터링 할 일이 거의 없잖아요. 우리가 만약에 TV에 나오는 연예인이다 라고 하면 인터뷰했던 내용을 모니터링 하면서 아, 내가 말할 때 이런 습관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부분이 체크가 될 텐데 일반적으로는 그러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강력하게 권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지 않았으면 영원히 몰랐을 내용이에요. <laughs> 제가 유튜브를 수년간 하면서 항상 놀라는 부분이 있어요. 긍정적인 놀라움이 아니라 <laughs> 부정적인 놀라움이에요. 제가 제 영상에서 제일 거슬리는 부분이 발음입니다. 발음이 뭉개지거나 셀 때가 너무 많아요. 얼마 전에 또 요령이라는 발음을 요령에 가깝게 발음을 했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또 발음이 새서 부정확하게 들릴 때가 너무 많습니다. 와, 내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이러면서 되게 깜짝깜짝 놀라거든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불필요한 조사를 너무 많이 붙여요. 을, 르를 굳이 붙일 필요가 없는데 그렇게 붙이더라고요. 그리고 어순이 뒤바뀔 때도 상당히 많습니다. 굳이 제가 변명을 하자면 영어와 중국어가 익숙해서 동사와 목적어의 자리가 뒤바뀔 때가 종종 있다, 뭐 이런 구질구질한 변명을 <laughs> 할 수도 있지만 사실 저의 부족함이죠. 이게 매번 촬영할 때마다 나타나는 실수임에도 불구하고 쉽게 안 고쳐지더라고요. 더 큰 문제는 제가 영상을 모니터링하기 전까지는 제가 그렇게 말한 걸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이렇다 보니 제가 그동안 나도 모르게 얼마나 많은 실수를 하며 살아왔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유튜브는 이렇게 영상이라도 남으니까 제가 모니터링이라도 가능하지, 제가 바깥에서 사람들 만나면서 일하면서 얼마나 많은 실수를 했을까, 그리고 내가 그 잘못된 걸 캐치하지 못하고 넘어갈 때가 얼마나 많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찔하더라고요. 오래전부터 사람들이 저한테 말 잘한다, 목소리 좋다, 딕션이 좋다, 아나운서 같다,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해주시니까 제 스피치가 꽤 단련이 된 줄 알았죠. 하지만 너무 부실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제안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여러분도 녹음기 눌러놓고 3분 스피치를 한번 자유롭게 해보세요. 오늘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을 자유롭게 이야기해도 되고, 내가 좋아하는 음식, 좋아하는 책 편하게 3분 동안 이야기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그걸 한번 다시 들어보세요. 그러면 내가 말할 때는 인지하지 못했던 것들이 들려올 겁니다. 헉! 내가 여기에 왜 가를 붙였을까? 접속사를 너무 많이 붙이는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말을 버벅대는데? 내가 말이 빠른데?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을 제안을 해드리면, 제가 유튜브 촬영할 때는 말해야 할 내용을 머릿속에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계획성을 가지고 말을 할 때와 그냥 즉흥적으로 말할 때가 또 차이가 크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친한 언니랑 바닷가에서 뛰놀면서 브이로그 촬영한 게 있어요. 저 그거 보고 너무 놀랬잖아요. 어머 세상에, 언니가 햄버거 맛있어라고 물어보는데 저는 동문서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날 브이로그를 촬영하지 않았으면 저는 영원히 제가 동문서답한 걸 몰랐을 겁니다. 제가 나름 소통에 자부심이 있는 사람인데 얼마나 민망했는지 몰라요. 와, 진짜 반성해야 한다. <laughs> 근데 이런 행동들이 우리도 모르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인을 만나서 대화를 나누거나 또는 회의 시간에 녹음을 한번 해보는 것을 권해드려요. 녹음을 하고 나면 내가 사람들과 얘기할 때 목적어를 빼고 얘기하는 습관이 있구나, 이런 식으로 자신을 점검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본의 아니게 타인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고 나도 모르게 말실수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나를 한번 모니터링 한다는 건 정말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해야 할 일이 많은 사람이나 또는 면접을 앞두고 있을 때 자신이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를 한번 객관적으로 들여다보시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제가 강의할 때도 촬영을 안 했을 땐 몰랐어요. 정말 온 에너지를 다 쏟고 열정을 쏟으면서 열심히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촬영한 내용을 보면 너무너무 부족해 보여요. 와, 내가 이렇게 말을 두서없이 했구나 이러면서 막 얼굴이 화끈거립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을 제가 봐야 또 개선해 나가지 않겠어요. 꼭 직업적으로 강사나 영업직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늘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람과 만나며 살아가잖아요. 여러분 절대 어려운 방법이 아닙니다. 친구들 만났을 때, 회의할 때 그냥 살짝 녹음 버튼만 누르면 돼요. 요즘 핸드폰 녹음 너무너무 잘 되잖아요. 어렵지 않으면서 자신을 돌아보게 하고 또 자신을 발전시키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도 바쁘신데 시간 내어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 가득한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